국내에 계신 분들하고 해외에 계신 분들하고 위임장 자체가 조금 차이가 있어요. 위임자의 내용이, 위임 내용이 은행에서 요구하는 사항이 안 들어가 있으면 잔금날 전세대출이 실행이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 기본 사항 외에 해외에 계신 분들은 전세대출을 받는다라고 가정하에 위임 내용이 추가되어야 합니다. 그 내용에는
이번에는 본인이 아닌 대리인과 그 계약을 할 경우 어떻게 진행을 할 수 있는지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우리가 실무에서 대리인이 와서 계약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실무상 한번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계약 시 거래 당사자가 당연 참석해야 하나 우리 실무상에서는 일방의 참석이 어려워 대리인이 참석하는 경우가 종종 있죠. 중개사가 가장 중요시하는 부분이 여기서는 권리자 여부 확인입니다. 당사자 참석 시에는 우리가 신분증 진위 확인하듯이 대리권 여부 확인도 필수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권리자 확인이 부실해서 피해가 발생했을 경우에는 중개사에게 큰 피해가 책임이 따르게 됩니다. 또한 사고를 미연에 방지하는 차원에서 거래 금액은 반드시 소유자 본인 계좌로 입금하는 것이 좋고요. 물론 수임자 계좌로 입금하는 경우도 있지만 위임자와 대리인의 문제가 발생이 되면 피해를 보는 입장은 당사자인 임차인이죠. 그래서 법적으로 대항력은 있더라도 시일이 오래 걸리는 문제가 있기 때문에 그 당시 중개사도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그렇다면 대표님, 그 대리인이 위임장을 가지고 왔을 때 저희는 어떻게 대처를 하면 될까요?
네. 네. 일단 위임장을 갖고 왔다라고 하면 그것도 위임장에 대해서도 공인중개사는 반드시 좀 체크를 해야 될 부분이 여러 가지가 있죠. 기본적으로 위임장의 내용에는 부동산 표시라든가 대리권의 범위 이런 것들이 명시되어 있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준비서류. 위임자 같은 경우에는 부동산 소유자를 말하는데 위임자의 본인 발급 인감증명서, 인감도장, 본인 명의 통장 이런 것이 필요하고, 세 번째, 대리인을 증빙할 수 있는 서류, 대리로 오시는 분은 신분증하고 도장을 갖고 오게끔 하셔야 되는 부분. 그 다음에 네 번째는 위임장에는 반드시 본인의 자필 서명이 들어가면 좋아요. 위임장에 자필 서명을 안 하고 인쇄된 문구로 해서 위임장을 작성했을 경우에는 차후에 문제가 생기면 다툼의 소지가 있기 때문에 반드시 위임장에는 본인 자필 서명 들어가는 것을 원칙으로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더불어서 이제 각각의 내용에 대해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인감증명서. 인감증명서의 발행에는 유효기간이 필요 없어요. 위임장에는. 우리가 이제 부동산 등기 규칙에 등기 신청 시 위임장 3개월, 인감증명서가 3개월 이내의 조건이라는 부분이 따라가다 보니까 실무에서는 위임장에 첨부된 인감증명서가 3개월이 훨씬 지난 걸 갖고 오게 되면 이상하게 생각을 해요. 그래서 우리가 통상적으로 3개월 이내에 인감증명서를 떼어오세요, 갖고 오세요 라고 말씀드린 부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렇다고 뭐 인감증명서가 없다고 해서 위임 효력이 없는 건 아니에요. 위임장에 자필 서명이 돼 있고 위임자와 통화를 해서 진위 확인이 된다라고 하면 인감증명서 없이도 위임의 효력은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법정 용어로 따지면 추인한다라고 하죠. 나중에 당사자가 와서 계약서에 추인한다라는 내용으로 자필 서명이 계약서에 명기가 되면 그걸로 위임 효력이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두 번째로 위임장 내용을 좀 봐야 되는데, 거기에 보면 대리권의 범위를 명시해야 되는 내용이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는 기본적으로 부동산 표시라든가 이런 것도 들어가는데, 범위, 거래 금액 얼마로 할 건지, 그 다음에 계약의 조건, 뭐 계약 기간이라든가 이런 것이 들어가야겠죠. 그 다음에 대금 수령 방식에 대해서도 기록을 해주시면 좋고요. 기타 부수 업무, 만약에 이제 보증금을 반환을 해줘야 될 경우에는 그런 업무까지도 위임한다는 내용이 들어가면 좋고요. 예를 들어서 전세 5억 원 거래에 대한 임대차 계약에 관한 일체 모든 행위를 위임한다, 이런 내용이 명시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보증금 등 거래금액 전체는 위임자 본인 계좌로 송금한다. 요게 중요해요. 위임자 본인 계좌로 송금하는 걸 반드시 항상 체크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대리인 확인을 한 번 더 해주는 거예요. 대리권이 있는지 없는지. 물론 이제 본인이 위임장이라든가 인감증명서 갖고 오고 본인 신분증 갖고 왔을 때 그걸로 인정이 되지만, 중개사 입장에서는 한 번 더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위임자와 직접 통화를 해서 직접 녹취한다는 내용의 취지를 설명하고 통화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대표님, 그 해외에 거주하는 임대인하고 계약을 할 때요.
네. 네.
그 위임장에 들어가는 내용이 뭐가 있을까요?
국내에 계신 분들하고 해외에 계신 분들하고 위임장 자체가 조금 차이가 있어요.
음,
우리가 이제 국내에 계신 분들은 위임장 양식으로 해서 뭐 형식은 없지만 대략적으로 써서 쓰는 거에 첨부 서류, 인감증명서가 첨부가 되잖아요. 근데 해외에 계신 분들은 인감증명서라는 게 없어요. 발급을 받을 수가 없기 때문에 우리가 대한민국 영사관에 가셔가지고 위임한다는 사실 확인서가 있거든요.
음, 음.
그걸 가지고 작성을 해서 우편으로 보내주시면 되는데, 중요한 거는 우리가 임대차 계약을 할 때 보통 임차인들이 전세자금 대출을 받잖아요. 이 전세자금을 대출 받는 임대차 계약일 경우에 위임자의 내용이, 위임 내용이 은행에서 요구하는 사항이 안 들어가 있으면 잔금날 전세대출 실행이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설명을 좀 드릴게요. 그래서 기본 사항 외에 해외에 계신 분들은 전세대출을 받는다라고 가정하에 위임 내용이 추가되어야 합니다. 그 내용에는 임대차 계약 및 계약 사실 확인에 관한 위임을 한다. 두 번째, 전세계약금 및 대출금 수령에 관한 사항을 위임한다. 그리고 세 번째, 은행에서 전세권 설정을 한다던가 질권 설정을 한다던가 채권 양도 서류를 우편으로 보낸다던가 하거든요. 그래서 그거 관련돼 가지고 질권 설정, 채권 양도 통지 수령 및 확인에 관한 위임을 한다. 그 다음에 네 번째, 잔금 수령 및 잔금 완납 증명서 발행에 관한 위임을 한다. 이런 기본 사항을 넣어 주어야지만 은행에서 전세대출 실행에 차질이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